안녕하세요. 아재운동TV 안주인 아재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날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희 센터 운동하는 모습 전체를 담아보겠습니다. 기존에는 제 위주로 영상을 했다면 오늘은 다른 회원님들 영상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운동 종목은 어마어마합니다. 버피 300개, 어마어마하죠? 데드리프트 300개, 풀업 300개입니다. 3인 1팀이고요. 3명이서 토탈 900개를 수행해야 합니다. 2인 1팀인 경우에는 600개를 수행해야 하고요. 지금 보이는 이 팀은 두 분이 저희 팀입니다. 자, 기록판 10개씩 할 때마다 하나씩 지워나갑니다. 제한 시간은 28분입니다. 지금 9분대에 향하고 있죠. 28분 동안에 900개를 해야 합니다. 원하는 거 하면 됩니다. 무슨 룰은 따로 없습니다. 데드리프트를 제가 하고 있고요. 28분 동안 본인이 원하는 종목 찾아서 자율적으로 운동하는 방식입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동작이 같이 겹치면 안 됩니다. 산술적으로 인당 300개씩 수행하면 끝이에요. 3명이서 900개를 해야 하니까. 아이고, 벌써 지쳐있네요. 2인 팀은 600개, 3인 팀은 900개입니다. 지금 이 회원님은 토투바 안 돼가지고 hanging leg raise 하고 있습니다. 토투바 되는 회원은 토투바를 하고요. 자, 이 회원님 데드리프트는 본인 레벨에 맞게 레벨 세팅을 하는데요. 지금 무게가 60kg네요. 바벨 15kg 바에 45kg 범퍼를 끼웠습니다. 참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 보기 좋죠. 이 회원님도 저희 센터 대표예요. 자, 지금 데드리프트 할 차례 이 두 분이 한 팀입니다. 자세 좋죠. 데드리프트 무게가 자그마치 100kg입니다. 바벨 20kg 바에 80kg를 끼웠네요. 토투바. 여기 회원님은 저희 센터 대표인데요. 대표님은 무게 80kg 들고 합니다. 자기의 몸무게와 체력에 비례해서 레벨 세팅하기 때문에 무거운 것은 무거운 대로 힘들고요. 가벼운 것은 가벼운 대로 또 힘듭니다. 이 회원님은 지금 토투바 하고 있죠. 자세 좋아요. 오, 날렵하죠? 자세 good입니다.
어우, 잘한다. 파이팅! 출발!
물론 저도 지금 토투바 해야 하는데 이날 많이 힘이 빠져가지고 그렇게 많이 수행을 못했습니다. 자, 모여서 기록판 체크하고요, 서로. 자, 다시 토투바. 개수가 상당해서 한 번에 체력이 털리면 안 됩니다. 28분 동안의 체력을 분배해서 해야 합니다. 아직 운동 초반인데 벌써 지쳐 있습니다. 그래도 카메라 앞에서는 하죠. 12분 경과했는데 아직 반절도 못 왔습니다. 자, 열심히 하는 모습. 데드리프트 무게가 이 회원님은 85kg입니다. 원래는 100kg 이상 훌쩍 드는데 운동을 쉬었다 하는 복귀 유저분이라 조금 무게를 낮췄습니다. 아재의 생명수. 저는 물 없으면 안 돼요. 카메라가 뭐고 더 이상은 힘들었어요. 힘든데 또 코치님이 또 일으켜줍니다. 이렇게 해서 28분 동안에 자율적으로 운동하는 방식입니다. 28분이라는 시간이 왜 이리 더디기만 가는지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는데 벌써 지쳐있는 모습이 여기저기 보이네요. 토투바 한번 매달리면 10개는 하는데 이날따라 쥐어 짜내도 안 되는 몸 상태였습니다. 시간이 어느 정도 흘러서 체력이 거의 고갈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운동을 더 해야 한다면 해야 하죠. 여러분은 토투바, 데드리프트, 버피 중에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버피를 선택했습니다. 무게 치는 거, 매달리는 거 힘들어요. 저의 선택은 버피입니다. 맨몸 운동은 그나마 할만합니다. 숨이 좀 찰 뿐이지 무게 치는 거와 매달리는 거에 비해서는 다소 수월했습니다. 이날 운동은 체지방은 빠지고 근육량은 늘지 않을까 싶네요. 버피로 인해서 체지방은 빠지고 데드리프트로 인해서 근육량은 늘어나고 3명이 돌아가면서 계속 움직여야 하기에 운동량만큼은 상당하다 할 수 있습니다. 수행 개수가 토탈 자그마치 900개라 이거 못 채우면 미션 실패각입니다. 28분 안에 900개. 지금 시간이 밤 11시쯤 됐습니다. 늦은 시간이라 운동 후 집에 가서 자면은 숙면은 취할 듯 합니다. 이렇게 운동을 하고 집에 가서 잠을 잘 때 정말 뿌듯합니다. 오늘도 뭔가를 해냈다라는 보람이 생기거든요. 물론 자기관리도 되고요. 건강관리도 되고 이렇게 건강한 운동 계속 찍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